줄게요, 줄게요.
김수호 손님, 뭐 하세요? 입에는 김 붙이고? 너? 민준이는 뭐해? 춤춰?
비야 비야 오지마. 다른 날 다시 오렴. 뽀로로는 놀고 싶어. 비야 비야 오지마.
오, 수호 가만히 잘 있는데.
엄청 잘 기다리지? 이거 보세요. 수호가 엄청 잘 참는데요? 와, 최고다, 최고다.
어, 뭐야? 뭐야, 민준아? 뭐야? 뭐야? 루피? 루피? 아, 자세히 봐야 돼?
뽀뽀하러 가는 거야.
아, 뽀뽀하러 가는 거야? 뽀뽀해? 뽀뽀? 너무 잘했다.
와, 우리 수호 보세요.
수호 잘한다.
수호 엄청 잘 기다리지요?
수호 대단한데?
와, 최고다, 진짜 최고다, 김수호.
대단한데, 수호가?
비야 비야 오지마. 다른 날 다시 오렴.
어구, 다.